대추씨의 뉴스타일 사교댄스 책을 한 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사교댄스를 배우시는 분들, 어, 초보자들, 경험자들, 오래된 경력자들 역시 이 책 한 권 마스터하시면은 어, 사교댄스는 책 두께도 페이지 수도 약 삼백삼십 페이지가 넘는 분량입니다. 여기 책에 그려진 조형도와 그리고 인터넷 유튜브 동영상을 통해서 공부를 하시면 이 책 한 권으로 사교댄스를 거의 정복하실 수 있습니다. 책의 분량 역시 약 삼백삼십 페이지 이상의 분량으로 지루박, 부르스, 트로트 세 종목을 어, 초급, 중급, 상급, 그리고 바리에이션까지 아주 엄청나게 많은 휘게들이 이 책 한 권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. 자, 조형도를 비롯해서 알기 쉽게 조형도와 인터넷 동영상을 통해서 얼마든지 초보자나 경력자들이 얼마든지 동영상을 보시고 이 조형도와 동영상을 보시면은 충분히 배우실 수 있습니다. 가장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는 대추씨의 뉴스타일 사교댄스, 페이지 분량도 약 삼십삼, 삼백삼십 페이지 이상의 분량입니다. 어, 지금 현재 이렇게 책으로 출간되어 있지만은 나중에, 어, 전자책으로도 출판 예정이 있습니다. 사교댄스를 가장 쉽고 빠르게 정복할 수 있는 대추씨의 뉴스타일 사교댄스 교본.